강의 네 번째 강의입니다. 판별식을 이용하는 최대 최소. 우리가 앞에서 첫 번째 완전 제곱꼴로 변형하는 방법을 해가지고 표준형을 만든 다음에 최대 최소 구하는 건 이미 한 방법이고요. 이제 판별식을 이용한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y는 해갖고 관하여 정리되어 있는 거 y를 넘기면서 그냥 일반적인 하나의 식으로 바꾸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는 x제곱의 계수, 얘는 x1차의 계수, 그 다음 얘는 상수의 계수가 되겠죠. 그걸 가지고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또는 b'의 제곱 마이너스 ac의 식을 만드세요. 그 식을 정리하면 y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어서 y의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이다 라고 구해지는 겁니다. Y의 마이너스 1이 구해졌을 때 꼭지점의 x좌표를 구하고 싶잖아요. 여기에서는 꼭지점의 x좌표와 y좌표가 바로 나왔는데 x좌표 구하고 싶죠? 그러면은 y자리에다가 마이너스 1만 넣어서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거예요. 판별식 활용 좀 해봐라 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죠. 그러면은 자 1번 한번 보겠습니다. 보기 1번 2의 x의 제곱 더하기 8의 x 더하기 3 빼기 y는 0 나오죠. 그러고 난 다음에 a는 2가 되고 b'은 2 곱하기 4가 8이니 4가 되고 c는 3 빼기 y가 되겠죠. 짝수차 판별식. B'의 제곱 마이너스 ac가 어떻게 돼야 됩니까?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죠. 근이 있다는 거니까. 그러면 16 마이너스 6 더하기 2y가 0보다 크거나 같고 2y는 얘 계산하면 플러스 10인데 넘어가면 마이너스 10이죠. 마이너스 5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그 중에서 y가 가질 수 있는 가장 작은 값은 얼마가 됩니까? 마이너스 5가 최소값이 되겠죠. 최대값은 한없이 커질 거 아닙니까? 왜? 양수니까 위로 계속 올라가잖아. 같은 방식으로 2번을 푸시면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은 그러한 내용을 가지고 이제 한번 11-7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막 되어 있대요. y에 대한 최대값, 최소값. 자, y에 관하여 한번 정리해보죠. y의 제곱 더하기 2의 y 플러스 4x 제곱 더 마이너스 16x 더하기 13은 0이다. 그러면 얘는 y에 관한 최대값이 나오는 게 아니라 x에 관한 최대 최소가 나올 거예요. 판별식을 쓰면 x가 쓰게 되거든요. 자, 우선 놔두고 x에 관해 정리하시면 4x제곱 마이너스 16x 더하기 y제곱 플러스 2y 더하기 13은 0 이렇게 되겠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판별식 a는 1이고 b'도 1이고 c는 뭐 다네요. 자, b'의 제곱 마이너스 ac 아따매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죠.
어? 마이너스 4, 근이 두 개이거나 한 개. 플러스 16x 마이너스 12. 왜냐하면 1이 있으니까 13과 1이 있으면 12가 됩니다. 자, 마이너스 4로 나누면 x의 제곱 마이너스 4의 x 더하기 3이 0보다 작거나 같죠? X 마이너스 3의 x 마이너스 0보다 작거나 같아서 x는 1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그럼 x의 최소값은 1이고 최대값은 3이 되겠죠. 1과 3 사이에 있지 않습니까? 자, 요거 해볼게요. A는 4, B'은 마이너스 4, C는 요거 전부 다. B'의 제곱.
예? 왜 4예요?
어디?
B prime.
4, 아, 이 8이구나.
예.
8. 64. 그 다음에 마이너스 AC y제곱 더하기 2의 y 더하기 13. 그게 0보다 크거나 같죠? 마이너스 4y제곱 마이너스 4의 8y. 자, 마이너스 4, 1은 4, 4, 3, 12, 52에 플러스 64를 하면은 플러스 얼마가 되니? 12가 0보다 크거나 같죠. 양변을 마이너스 4로 나누어 주시면 y의 제곱 플러스 2의 y 마이너스 3은 0보다 작거나 같다가 될 것이고 y 더하기 3에 y 마이너스 0보다 작거나 같으니 y는 마이너스 1과, 아, 뭔 소리야, y는 마이너스 3과 1 사이에 위치한다. 최소 마이너스 3, 최대 1 나온다 이겁니다. 됐습니까? 판별식으로 푸는 쉬운 내용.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을 수밖에 없죠. 실근을 가질 수 있을 것이니 근의 공식 써야 되는 거는 근의 공식 쓰면 됩니다. 다음 페이지요. 또 문제가 있네요. 어떻게 되는 거냐 한번 봅시다. 만족할 때 최대 최소를 구하라. 앞에 내용 두 개가 다 뭉쳐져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뭐냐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1이 되는 거죠. 그러고 난 다음에 2의 x 더하기 y의 최대 최소를 구하십시오. 그럼 얘는 그 값을 모르니까 k라고 할게요. 그럼 y는 k-2x가 될 것이고 그걸 여기다가 집어넣겠습니다. X의 제곱 더하기 y 자리에 k-2x의 제곱은 1, x의 제곱 더하기 k제곱 마이너스 4kx 더하기 4x제곱 마이너스 1은 0이다. 됩니까? 안 됩니까? 5x의 제곱 마이너스 4kx 더하기 k제곱 빼기 1은 0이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말입니다. 이거를 뭐 방법상으로, 잠깐만, 방법상으로는 여러 개가 있는 것 같아서 뭐 됐습니다. 그냥 이렇게 바로 들어갈게요. 그럼 여기에서 이제 실수를 만족할 때 최대 최소 구하려면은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된다 그랬죠. A, 5, B prime은 마이너스 2K, C는 K제곱 빼기 1입니다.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그게 0보다 크거나 같죠. 마이너스 K제곱 더하기 5가 0보다 크거나 같고 5는 K제곱입니다. K제곱이 5보다 작거나 같으려 그러면 K는 마이너스 루트 5에서부터 플러스 루트 5 사이에 있으면 되는 거예요. 최대 최소 플러스 루트 5 마이너스 루트 5가 되겠죠. 물론 이 내용을 가지고 풀어도 되겠습니다만 그거는 그냥 나중에 원의 방정식 가서 배워도 돼요. 충분합니다. 여기서는 그냥 식 정리하고 뭐 해라, 판별식 써라 이거죠. 그러고 나면 이제 우리가 드디어 10, 야, 하나가 더 있네요. <laughs> 나는 끝난 줄 알았다. 야. 자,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또 똑같아요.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여 주십시오. 그럼 이렇게 할까요? X제곱 더하기 1분의 6의 x를 k로 나와보죠. 6의 x는 kx제곱 더하기 k가 되고 6x를 넘기면 kx제곱 마이너스 6의 x 더하기 k는 0이라고 될 겁니다. 판별식 써보죠. B'의 제곱 마이너스 ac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죠. 음수를 곱하겠습니다. K제곱 빼기 9는 0보다 작거나 같고 k 플러스 3에 k 마이너스 3 0보다 작거나 같으니 k는 마이너스 3과 플러스 3 사이에 위치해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네요. 여기에서는 그렇게 풀어졌네요. 다음, 최대값이 3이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똑같은 내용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뭐 항상 발등에 도끼 찍힐 수 있으니 꼼꼼하게 <laughs> 풀어봐야 되겠죠. 어떻게 하냐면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 해서 얘가 는 k를 잡자면 얘가 이렇게 곱해지는 거죠. 그러면은 k의 x의 제곱 더하기 1 이렇게 될 겁니다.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는 kx의 제곱 더하기 k가 되죠. 그러면 다시 넘어가시면 얘를 다 넘길게요. K 빼기 1의 x의 제곱이에요. 왜냐하면 얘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x의 제곱이니까. 그리고 마이너스 ax 더하기 k 마이너스 b는 0 될 겁니다. 괜찮죠? 판별식 가져가 봅시다. A의 제곱 마이너스 4ac 돼요, 안 돼요? 그게 0보다 크거나 같겠죠.
자, 근데 조금은 식에 대한 설명이 조금은 힘이 들죠? 잠깐만 볼게요. 나도 힘이 들어서 그냥 나타내기를 그래 뭐 결국은 그렇게 나타내서 찾아나가는 거니까 어쩔 수 없네. 계속 해볼게요. A의 제곱 마이너스 4에 안에 거 풀면은 K제곱 마이너스 B 플러스 1의 K 더하기 B가 0보다 크거나 같다. 다시 전개할게요. 식이 조금 길어지는데 따라오세요. 4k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더하기 4의 b 플러스 1의 k 마이너스 4b가 어떻게 됩니까? 0보다 크거나 같다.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죠. 마이너스를 곱하면서 들어가 볼게요. 4k제곱 마이너스 4의 b 플러스 1의 k에 얘와 얘의 부호를 바꾸면 더하기 4b 마이너스 a제곱은 0보다 작거나가 되겠네요. 근데 최대값과 최소값이 나왔으니 k라는 녀석은 마이너스 1과 3 사이에 있다라고 봐도 됩니까? 안 됩니까? 그럼 여기 최고차의 계수가 4다라는 걸 가지고 요거를 보면 4의 x 더하기 뭐야? x가 왜 나오니? 4의 k 더하기 1 k 빼기 3이 0보다 작다, 작거나 같다는 소리 아니겠어요? 그러면은 4의 k제곱 마이너스 2의 k 마이너스 3 다시 전개합니다. 전개하면서 위에 적을게요. 잘 따라오세요. 4k제곱 마이너스 8k 마이너스 12는 0보다 작거나 같다가 될 것입니다. 그럼 얘는 얼마가 돼야 되겠니? 2가 되어, 1이 되어야지 4, 2, 8 될 거 아니야. 맞지? 그럼 1이 되었어. 그럼 여기 4가 된 거 아니니? 그럼 여기서 16이 나와야 12가 되지. 그럼 a는 얼마가 된다? 플러스 마이너스 4가 된다. 어차피 제곱이니까.
마이너스잖아요.
그러니까 저 보자. 조건 보자고. 마이너스가 안 되냐? 뭐 그런 말은 없잖아. 그렇지? 그럼 a는 값이 두 개고 b는 하나다 나올 거 아니야. 그렇죠. 자, 그래서 끝났습니다. 이제 이 11단원이 끝난 거예요. 우리가 지금 한 거는 몇 페이지부터 했습니까? 172페이지부터 175페이지까지. 이게 마지막이네요. 판별식까지. 그러고 나면 뒤에 게 연습 문제니까. 자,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또 해봐야지 본인이. 맞죠? 풀어보고 부단하게 연습을 하시고 해야 된다 이겁니다. 끝.